Hey.
그 지금 같이 하는 분은 텃둘이라는 분이고.
Go, go, go.
아니 보스가 먼저 가야지.
Go!
Go!
깡심장 보여줘야지.
No! 고스.
No! I'm 급쟁이.
고 고스 고 고스 고 고스.
<laughs> I'm 쫄보.
<laughs>
You're 깡심장. Go, go.
<laughs> 랜디 포스트라고?
<laughs> 그거 라이터 무조건 켜고.
개웃기네. 네, 엔딩 아직 못 봤어요.
라이터 키세요. 이제 시작입니다. 저희 첫 동굴입니다.
저희 뭐 파밍도 안 해봐 가지고 이게 첫 파밍.
어우, 무서워, 무서워. I'm scared.
어 너무, 너무, 너무 어두워요. <laughs> 어두운 건 좀 별론데. 엄마 깜짝 놀라지 않았어요.
<laughs> 뭐에 놀라신 거지?
<laughs> 씨.
와, 씨, 아, 씨. <laughs> 이거구나.
<laughs>
<laughs> 이거, 아, 이거구나.
네, 그거.
깜짝, 깜짝.
뭐 있어요? 또 뭐가 있는데? 보스전이라고?
안 부서지지? 저 창 고장났어요. 안 부서져요.
어. 그냥 와요. 이거 뭔가 불길해요. 왜 이렇게 막아뒀을까요?
그러게. 에임이 고장났다고? 그런가?
엄마야 엄마야.
<laughs>
<laughs>
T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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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TT, 빨리 TT.
<laughs> 아 진짜 깜짝 놀
와, 씨발. 휴.
<laughs> 와 선생님. 아니 뚜리님 보려고 뒤돌았는데 딱 뒤돌고 앞에 보자마자 걔가 저한테 돌진.
잠깐만. 저 일단은 화염병 던지고 글로 갈게요. 일단 저부터.
예. 예.
뭐야, 이 새끼야.
되나, 되나, 되나? 아. <laughs> 화염병 장전. 선생님 비켜주세요.
오휴.
화염병.
오케이, 오케이. 내가 어디 갔다 와.
어딨어요? 안 보이는데?
1초의 망설임도 없이 도망가. <laughs> 인정.
됐다. 어 안 됐다.
살짝 에임 고장 나신 거 같아요.
갔어. <laughs> 아니에요.
이제 저 갔다 옴.
마지막 물고기.
오,
선생님 저 마지막 물고기 먹어버렸.
티티티티티티.
<laughs>
그 다음에 여기서 칼로 좀 쏴.
쏘고 있어요. 쏘고 있어요?
나도. 이제 불 붙일까?
다시 잡아.
내가 붙여?
네, 제가 고치러 가겠습니다.
이번엔 제대로.
믿어요? 어 됐다.
오케이.
쟤 뭐예요 근데 쟤 지금? 이상한 데로 돌진하 어 죽는다.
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 Good. 우리 좀 약간 고수된 듯?
어 뭐야. 그니까. 어 제법?
근데 얘도 진짜 항상 느끼는 거지만 힘 엄청 좋다. 그래서 어디까지 올라가?
<laughs> 아 다시 내려가.
한 정상 보실라고요?
<laughs> 어디야? 되지가 않아.
어, 어디야래?
<laughs>
우리 저 구경하자. 저 헤매는 거.
<laughs> 어디야?
거의 거미인데요, 거미?
여긴가?
어. 아, 까비.
어 됐다.
아, 더 볼 수 있었는데.
춥고 젖은 상태래요 저.
요 위에다가 불 붙여, 그거. 불.
돼요 그래도?
올라 되겠지. 뭐 안 되면 배 다시 만들면 되지 뭐. 토템마다 의미가 있다고요? 좀 이따 확인해봐요.
오 되네.
아, 잠깐만. 내 앞에 하면 오잖아. 저기요. <laughs> 조금 멀리 해줘야지.
<laughs> 아니.
불 태우려고.
<laughs> 어 어떡하죠? 손에 안 닿아요.
안 닿아?
네.
해결해드림?
네.
바로 몸통 박치기 빡!
네.
안 되네. 되는데?
<laughs>
안 닿네?
<laughs> 어떡하죠?
통나무 위에 탁 올라가서? 뭐야, 움직인다.
어 건드려진다, 건드려진다.
자, 차, 오, 차.
이게 어떻게
통나무로 치기. 통나무로 <laughs> 치기.
<laughs>
움직이는데? 이쪽에서 치기.
움직이긴 하는데.
엉차.
<laughs> 같이 해 볼까?
자, 저 통나무 하나 들어. 다시, 다시.
<laughs> 하나, 둘, 셋.
하나, 하나, 둘, 셋. 차! 아!
으쌰.
으이!
하나, 둘, 셋.
<laughs> 자, 점프해서 칠까?
짜. <laughs> 저 점프해서 치는 중.
점프해서? 통나무 두 개 들까?
으이짜. <laughs>
아! 방금 끄덕끄덕했다.
되나?
끄덕끄덕. 하나, 둘, 셋.
<laughs>
아! 아!
자.
아우, 뭐야, 이렇게 하는 거 맞아?
배로 만들어야 되나?
아니, 설마. 잠깐만. 뭐지?
아니면요 뚜리님 방금 켰으니까 다시 리셋하는 방법도 있어요.
같은 수레로 밀거나 수레 위로 올라가야 된다고? 이 싹가는 일로 살짝 밀어보세요.
위로?
저 올라가 볼게.
오케이, 오케이 확인. 으이씨. 자. 미는 중.
<laughs>
<laughs>
그냥 멍청이 둘 같은데? 잠깐만.
<laughs>
올라, 뭐야?
밀고 있어요 근데. 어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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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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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어떻게 했는데 방금 나?
어 됐었는데 방금. 어 됐다.
야, 이게 쉬프트 눌리면서 몸통 박치기 하니까 됨.
<laughs> <laughs> 오케이 나이스.
지금까지 쉬프트 안 눌렀지, 우리.
아니 저 누르고 있었는데요?
그래? 수레 위에 시체 버리면은 재밌는 일 생긴다고요? 어?
해볼까요? 이걸로 해볼까요?
어. 게 있어요?
<laughs> 여기 있잖아, 여기.
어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이거 만들면 되지 않을까요? 진짜. 어?
너무한 거 아니에요? 사슴이 저렇게 똘망똘망하게 쳐다보고 있는 거 안 보여요?
어딨노, 이마.
뭐 부시고 있나 본데?
팍! 오, 새끼. 자식이.
돼요?
무빙친.
<laughs> 이렇게 이렇게.
오예. 오우, 씨.
어 또 있다.
뒤질 뻔. 개 무서웠죠?
얘네 부신다. 어 안 부서지죠? <laughs> 건물 파괴 안 되죠?
어딨죠?
맞았어요.
Good.
오.
팍! 피하고. 팍!
하나 더 나이스.
팍! 슈!
하나 아아 못 맞췄다.
헤드 맞추기 겁나 어려운데?
도망갔 도망
어디 가노? 어이! 어이!
도망간 듯.
어이! <laughs> 어이!
<laughs> 도망갔다. <laughs>
아, 새끼 진짜 개빠르게 도망가네.
어 무릎 꿇었어요. 무릎 꿇었어요. 노래 부르는데요?
내가 봐. 어? 노래 부른다고?
노래 부르는 네.
나는 공격 하나?
음.
나 한번 해봄.
허밍하는데?
새끼, 나 때리면 바로 헤드샷.
뚜리님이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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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노래 부르죠, 노래 부르죠.
그래, 나다. 얘 저거, 디그님인가?
아니 뭐야.
아, 아닌데, 여기 있는데?
<laughs> 네.
<laughs> 뒤에 저거 달려가는 거, 디그님.
헷갈릴 사람은 헷갈려야지. 어이없네.
<laughs> 아니, 살색이더라고, 지금. 그래, 나야.
아니 이렇게 닮긴 했다고 아니 다 당신들 나 본 적 있어?
그래. 오냐.
어이없네.
그래, 수고했다. 가보렴.
아 안 되네. 깝소. 뚜리님 어디 계세요?
어디세요? <laughs> 어디 계세요?
어디 계세요?
어디 계세요?
어디 계세요? <laughs> 어디 계세요?
<laughs>
식인종이라 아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뭐야. 식인종 소리 났다.